적인 경우 도네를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
그거는 당연한 거고 너가 잘못한 거야. 왜 그 쓸데없이 그런 말을 해. 그 패드립 하지 말아야 되는 건 당연한 건데. 음, 지난번에도 그랬던 것 같은데 또 그러네. 잠깐만 있어봐. 지난번에 그 밴 풀어줬던 애 아니야?
그러니깐 그 당연한 걸 말했다고 왜 밴을 먹이냐고 미친놈아. 그거는 네가 당연한 걸 하지 말라는 거나 마찬가지 아니냐 낙박지대가리야. 여러분 이 새끼 지금 지 입으로 패드립하라고 한 겁니다. 모두 녹화하세요 개같은 낙지새끼.
어허. 어허, 그러지 마. 일단은 또 그러면 이제 안 풀어줄 거야. 또 그러면 안 풀어줄 거고 쓸데없는 말 하지 마. 패드립 하지 말라고 그러면 되지 왜 굳이 돈을 쏘지 말라고 그러냔 말이야. 그러지 말라고.
잘못한 게 있으면 뭘 잘못했는지를 제대로 명시하고 밴을 먹이던가 해야지. 이 새낀 뭐 옛날 지가 말했던 대로 개씹족 같은 논리만 펼치면서 결국 니 맘에 안 들면 밴이라는 거 아니냐.
어허.
진짜 백골정보병.
이상한 말 하지 말고 풀어줬다고.
아니 오빠 밴 풀어주셨다면서 왜 저 아직도 밴이에요. 제가 얼마나 더 쏴야지 되는 거예요. 도배하지 말아달라는 거 도네로 잘못 보신 거 같은데 제가 왜 이런 걸로 도네해야 하나요? 기쁜 마음으로 도네하게 해주세요.
잘못 본, 잘못 본 거 아니고 이번엔 풀어줄 테니까 이제 또 그러면 안 풀어줄 거야.